여전히 시장 가면 사천 원대로 먹을 수 있지만 엽떡 같은 거 가면 이만 원은 줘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빈부격차가 생겨버려 더 이상 서민 음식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떡볶이입니다. 사실 저는 원래부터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정도로 좋아했고 저만의 두끼 떡볶이 소스 레시피가 있을 정도로 떡볶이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번에 마라탕 영상 올렸을 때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식 먹는다고 기집애라고 댓글도 달렸었는데 사실 그냥 제가 안 가리고 다 처먹는 돼지라서 이것도 좋아할 뿐입니다.
알겠죠, 빵?
어쨌든 오늘은 떡볶이를 먹을 건데 제가 만든 콘테일에서 새롭게 런칭한 안주 브랜드 얀주거리에서 나온 콘포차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십이월 중순쯤에 런칭했는데 콘테일 채널에서는 떡볶이는 안주로 안 어울린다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떡볶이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옛날에 학교 앞 분식집에서 종이컵에 가득 담아주던 삼백 원짜리 컵 떡볶이같이 물엿이 들어가 윤기가 잘잘 흐르는 떡볶이가 있고 딱 봐도 고춧가루 팍팍 들어가서 엽떡처럼 보기만 해도 자극스러운 그런 떡볶이도 있습니다. 물엿 떡볶이는 술술 먹기는 편하지만 안주하기엔 너무 부족한 맛이고 이 자극 떡볶이는 보기만 해도 조건반사적으로 보드카 온도락이 생각나는 맛이라. 어쨌든 이 얀주거리 떡볶이도 원래는 물엿 떡볶이와 시장 떡볶이의 사이 정도 되는 맛이어서 안주로 나오기는 어렵다고 생각되는 맛이었는데 콘테이 대신 운영해주는 다이물산이 알잘딱으로 안주로 먹기 좋게끔 자극 떡볶이의 맛을 찾아주어 맛있게 출시되었습니다. 고마워요 다이물산. 어쨌든 오늘은 그 자극적인 떡볶이 얀주거리 떡볶이를 안주로 술을 곁들여 즐거운 저녁을 보내려 합니다. 우선 얀주거리 떡볶이를 까면 제일 먼저 소스, 그리고 사각어묵, 그리고 떡이 들어있습니다. 내용물 자체가 라면처럼 간단한 구성이긴 한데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이 소스가 액상이 아니라 분말 스프처럼 가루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저는 정말 좋았는데 불닭볶음면 같은 거 먹을 때 액상 소스를 최대한 많이 짜면 손에 묻어서 조금 덜 짜고 버리거나 손을 닦아야 했던 것 때문에 은근히 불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어차피 끓이는 음식이라 가루도 잘 녹고 남기는 거 없이 톡톡 털 수 있어서 이렇게 가루로 나온 것이 저는 아주 좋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떡볶이와 함께 먹을 술은 조금 많은데 정석적으로 제가 예전부터 떡볶이와 함께 먹는 것을 좋아했던 말리부 쿨피스 하이볼, 그리고 시청자분 중 한 분이 꾸준히 추천해주시던 라랑드의 다크럼 하이볼, 그리고 첫 잔으로 시원하게 입을 적셔줄 스카치 위스키 탄산수 하이볼, 이렇게 세 종류를 마실 예정입니다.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서 부정맥인지 사랑인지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그 마음을 잠시 진정시키고 떡볶이를 조리할 준비를 합니다. 렌지에 팬을 올리고 불을 켜줍니다. 얀주거리 떡볶이는 물을 삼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줘야 하는데 이런 뚝배기도 깰 수 있을 정도로 큰 잔이 조금 남으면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이건 정확하게 계량해서 가져온 물인데 오차 조금 있다고 문제되는 거 아니니 편하게 넣으셔도 됩니다. 소주잔으로는 대충 일곱 잔 정도 부어주시면 되고 종이컵으로는 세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물을 넣어주고 원래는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만 저는 원래 라면 끓일 때도 물 안 끓은 상태에서 바로 면이랑 스프부터 들이박는 fucking bad boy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냥 바로 떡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묵도 가위를 잘라서 넣어주면 좋긴 하지만 제 치아는 아직 튼튼하기 때문에 따로 썰지 않고 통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제일 만족스러운 가루 스프. 제가 자주 떡볶이를 집에서 만들어 먹을 때 고춧가루랑 이런저런 가루들 다 합치면 이 정도로 들어가긴 하는데 원가 절감 없이 딱 들어가야 하는 양만큼 들어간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어쨌든 몇 번 뒤집어서 스프를 잘 풀어주고 물이 끓고 떡과 어묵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떡볶이가 이 인분임에도 결국 욕심을 참지 못하고 신라면에서 면만 꺼내어 라면사리를 추가해버렸습니다. 나중에 느끼긴 했지만 이 라면사리 넣은 게 신의 한 수이니 만약 얀주거리 떡볶이 드실 분은 꼭 라면사리 넣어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떡볶이에 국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졸여주시고 국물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까지 살짝 꾸덕해지면 완성입니다. 사실 저는 라면 때문에 더 일찍 국물이 없어지긴 했는데 어찌됐든 간편식이기 때문에 대충 익었다 싶으면 조리는 끝납니다.
아, 씨, 너무 야해.
처음에는 이 떡볶이에 야채 후레이크 스프 같은 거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고 건의했었는데 솔직히 그럴 필요도 없었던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잘 모를 수도 있겠는데 진짜 올라오는 향부터 너무 맛있게 느껴지고 비주얼도 다른 토핑이 없는데도 너무 야하게 생겨서 얼른 입에 넣어주고 싶은 비주얼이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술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잠시 감정을 잠재우고 술을 먼저 만들어줄 겁니다. 첫 잔은 조니워커 블랙라벨의 탄산수 하이볼을 마실 겁니다. 잔에 얼음 넣고 조니워커 조금 넣은 다음 탄산수를 잔에 가득 채워줍니다. 비율은 위스키 일에 탄산수 삼 정도가 적당한데 음식과 곁들일 때는 일 대 사 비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술까지 준비되었으니 드디어 행복한 시간을 가질 때가 되었습니다.
먼저 제일 빨리 불기 시작하는 라면을 먹었습니다.
와, 음, 와 진짜 자극적이다. 와, 맵단짠 미쳤네.
불닭볶음면 처음 먹었을 때의 충격이었습니다.
와,
불닭볶음면보다는 살짝 덜 맵고 달달하지만 아주 조금 새콤한 맛이 있는 것이 진짜 맛있습니다. 솔직히 안주거리 떡볶이 처음 나올 때 엥, 떡볶이는 프랜차이즈 싼 곳에서도 일 인분에 사천 원 정도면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걸 굳이 집에서 해먹는 걸로 이 가격에 판다고?
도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맛은 그런 떡볶이 맛보다는 엽떡에 가까운 맛이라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라면으로 따지자면 불닭볶음면과 비빔면과 라면볶이 그 세 가지 라면의 맛이 동시에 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시원하고 상쾌한 탄산수 하이볼을 마십니다.
아,
탄산수에 희석되어 연해진 나무향과 훈연향이 탄산과 함께 입을 헤집어버리는 맛입니다.
아,
첫 잔으로 하기에는 손색없는 최고의 깔끔함입니다. 그리고 이제 살짝 길게 나온 밀떡을 두 개 집어 먹어줍니다. 이 떡도 조금 길쭉하고 밀떡이라 쫀득쫀득한 면을 먹는 느낌이라 식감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묵인데 가공식품이라고 해도 해산물이라 그런지 입에서 소스와 함께 감칠맛이 요동치는 맛이었습니다. 저는 한 입에 어묵을 통째로 먹어서 그런지 행복도 통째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떡볶이가 맵다 보니까 술은 달았으면 좋겠다. 확실히. 역시 떡볶이에는 말리부 오렌지야.
하지만 이번에는 시청자분이 추천해주신 다크럼과 나랑드를 마셔보려 합니다. 마셔보고 맛없으면 숙청시킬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잔에 얼음 넣고 다크럼 조금 넣은 다음 잔에 나머지를 나랑드 사이다로 가득 채워줍니다. 다크럼 하이볼을 마시기 전에 맛있게 라면사리 한 젓가락 하고 다크럼 하이볼을 마... 뒤지게 맛있습니다. 만약 드셔보실 분이 있으시다면 옆에 팬티 한 장 준비해두시기 바랍니다. 다크럼에서는 환타 파인애플에서 날 법한 과일향이 있는데 그것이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사이다의 단맛과 섞이고 럼을 숙성시키면 나는 휘발유, 니스 같은 향이 아주 조금 은은하게 나는데 이게 진짜 잘 어울리게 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할 거라 확신이 들 정도로 맛있는 레시피입니다. 다크럼 수입사가 나랑드 사이다랑 같이 콜라보해도 될 정도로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역시 맛있는 술을 마시고 나서 먹는 맛있는 음식은 기분을 좋게 합니다.
음. 와, 이거 근데 진짜 어, 그, 이거 진짜 맛있네.
엥? 감전당했나? 너무 맛있어서 한 잔 더 마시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안주가 한 잔 마시면 끝날 정도로만 남아서 아쉽지만 말리부 쿨피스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잔에 얼음 넣고 말리부 조금 넣은 다음 쿨피스를 가득 채워줍니다. 원래 쿨피스 파인애플 맛이 진짜 말리부랑 잘 어울리는데 마트랑 편의점 다섯 곳을 둘러봐도 안 보여서 아쉽지만 차선책인 복숭아 쿨피스로 만들었습니다. 말리부 쿨피스를 마시기 전에 떡볶이 떡을 라면 사리로 돌돌 말아서 한 입 크게 먹고 입에 매콤함이 가득 맴돌 때 쿨피스 하이볼을 마셔서 입안을 중화시켜줍니다.
역시 떡볶이 먹을 땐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달달하고 묵직한 쿨피스 맛에 말리부의 코코넛 맛이 입혀진 느낌인데 배스킨라빈스의 레인보우 샤베트가 더 달아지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싶은 맛입니다. 어쨌든 오늘 마신 술 세 가지, 스카치 탄산수, 다크럼 나랑드, 그리고 말리부 쿨피스, 이렇게 세 가지 중 제일 맛있었던 건 다크럼 나랑드지만 떡볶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건 말리부 쿨피스였습니다. 스카치 탄산수도 좋긴 했지만 뭔가 떡볶이의 맛과는 따로 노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가볍게 먹긴 좋긴 하지만 최고의 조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쿨피스는 증류주 중에서는 위스키 같은 숙성된 술보다 보드카나 럼같이 숙성이 안 된 화이트 스피릿이 제일 잘 어울리고, 만약 떡볶이랑 같이 먹을 마트술을 찾으신다면 단맛이 조금 센 이슬톡톡이나 고소한 맥주, 그리고 의외로 막걸리가 어울리는 편입니다. 그렇게 이 인분짜리 떡볶이와 라면사리까지 총 삼 인분, 그리고 하이볼 세 잔까지 먹어치우고 나서야 돼지 녀석의 행복한 저녁 식사 및 음주가 끝났습니다. 일단 이 죽음으로 맛있는 얀죽거리 떡볶이는 콘테일 홈페이지에서 육천구백 원에 판매를 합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거 무조건 맛있음 하긴 어렵지만 적어도 돈이 아까울 맛은 절대 아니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 콘테일 출시 이후 솔직한 마음만을 영상에 담고 싶어서 광고를 아예 안 받고 있다 보니 이게 유일한 돈벌이입니다. 많이 사주면 좋고 아님 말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 술에 대해 많이 한 척하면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을 것, 술에 취해 누군가에게 피해주지 않을 것, 과도한 음주로 응급실을 실려가지 않을 것. 술은 항상 안전하게 즐겁게 화목하게 마시도록 합시다.
맛있습니다. 제 왼쪽 걸고. 잉.